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짝 라이브를 켰습니다. <laughs> 윤수씨, 저희 굉장히 오랜만에 뵙잖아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저희 한 2주 만에 만났죠?
네.
저는 2주 동안 이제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목은 연모라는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SF9 로운 형과 빅톤의 병찬이, 최병찬이랑 같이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재밌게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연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저도 이제 MC를 한 이후로 감사한 그 기회들 많이 찾아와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지냈지만 목요일 엠카가 없으니까 너무너무 허전하더라고요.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윤수 씨도요?
네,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찾아온 이유는요. 오늘 엠카가 최초 공개 무대들로 꽉꽉 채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맞죠?
맞습니다.
네. 엄청난 무대들을 어디서 볼 수 있죠?
바로 엠카투다운!
엠카운트다운! <laughs> 다시 다시! 바로 엠카운트다운!
엠카투다운! 역대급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 저녁 6시 엠카 꼭 본방사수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본방사수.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안녕.
벌써 끝나기 좀 아쉽지 않아요?
아쉬워요. 네.
하실 말씀 좀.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네네.
와우!
와, 미연이 존예다. 엄청 예쁘시다나.
<laughs> 오늘 이 컴백 무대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쁘시다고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네요.
이 별들의 잔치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별로 이렇게 입어봤어요. 의상을. 귀걸이도 별이고요. 심지어 제가 별도 붙이고 왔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별처럼 보이려고 아닙니다.
네, 어떤 모습인가요? 네.
네네.
별 아니에요, 이게? 별.
이거 해바라기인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저희 MC들도 이렇게 열심히 꾸미고 왔습니다. 오늘 컴백 무대가 어마어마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정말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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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저희랑 같이 함께 해주세요. 본방사수 해주세요.
그럼 이제 안녕.
안녕. 이따 봐요. 잠시 후 저녁 6시 약속. 바이바이.